하나.
응?
안 뜯겼지?
예.
뜯기면 소리 질러.
네. 아!
저럴 줄 알았다.
진짜 잘해. 근데 이것만 말할게. 포기해 다들. 포기하는 게 빨라.
포기.
<laughs> 나 진짜. 정환이도 오늘 잘 안 풀리네.
하나, 둘.
야, 웃지 마. 야, 네 개밖에 안 남았어. 세 개.
야, 정리되는 거 봐, 안에서.
야야야야야야야. 얘 넘어가면 큰일 나. 진짜 사탕 넘어가면 큰일 나. 맞아, 맞아. 정환아, 인중에 넣으면 되겠다, 인중. 인중, 인중에 넣어.
왜 위에
인중.
형들, 나도, 나도.
어, 그럴싸해.
어, 뭔가 나오, 나오지 않나요, 여러분?
야, 이게 마인크래프트가 도움이 되네.
아니, 근데 도영이는 어딨지? 아니, 도영이래. 정환이는 어딨죠, 진짜 근데?
안에 있다고.
야, 너 언제 나왔어? 뭐래? 너
예, 우리 트레저 십이 지신 요 A O 십이 지신 A 십이 지신.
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썰매를 여기 돌바닥에서 타는 거지.
벌칙 받은 세 명은 산 정상 가는 거지.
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재밌는데요?
이게 뭐야? 심지어 너무
어떻게 타지?
이렇게 타시나?